군단은 현재 코랄의 궤도방어 병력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행성 표면으로 침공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왕님, 지금 거대 괴수들이 대기 중입니다.
군단을 풀어라.
처음엔 낙하 주머니를 수도 없이 많이 잃을 것입니다.
우린 수백만 개를 보낼 거야. 극소수만 진입해도 지상에 있는 궤도 방어 무기를 충분히 파괴하고도 남아.
부패 주둥이 하나가 궤도 방어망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적이다! 쏴버려!
자치령 지상 병력이 이 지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원군이 없으면 부패 주둥이를 살릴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내가 직접 해결하겠다. 낙하 주머니를 전부 다 보내. 목표지는 이 부근으로 설정하고. 자치령 방어망을 통과하는 녀석 있으면 알려줘. 부패 주둥이는 내가 지킬 테니.
We require more minerals.
첫 번째 부패 주둥이와 그 호위 병력이 코랄의 대기권에 진입합니다.
어디에 떨어질지 알려줘.
이곳에 도착할 것입니다, 여왕님.
신호 수신 중.
내 세계에 발을 들여놓다니 엄청난 실수를 저지른 거다, 캐리건. 어느 지옥에서 굴러 쳐나왔는진 몰라도 그곳으로 돌려보내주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부패 주둥이가 곧 착륙합니다. 잠시 동안은 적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될 것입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궤도에 진입하는 아군 부패 주둥이 대다수가 자치령의 드라켄 방어망에 격추되고 있습니다.
즉, 일단 방어망을 통과한 것들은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
여왕께서 관문을 파괴하셨다. 도시로 진격해라.
새로운 부패 주둥이가 코랄의 표면에 도착하려고 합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치령이 부표 주둥이를 파괴했습니다. 새로운 주둥이가 도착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님, 다음 부표 주둥이는 적진에 떨어질 예정입니다. 자치령 기지를 파괴해야 착륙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고랄의 후예여, 칼날 여왕을 제거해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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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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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관문이 또 하나 무너졌다. 이 하찮은 도시를 쓸어버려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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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변이 완료.
마지막 부패 주둥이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치령 병력이 후퇴합니다.
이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라. 전 병력 출동이다. 자가라, 무리를 데리고 도시 안으로 진격해라. 가서 황궁을 포위해라. 알겠습니다, 여왕님. 황제를 권좌에서 몰아낼 시간이야.